제발. 얘들아.
얘들아.
시간 잘 가라.
어! 아,
안 죽었니? 그걸, 그걸 안 죽네? 까비.
그것도 웃기네.
Left right로 훅.
또 되게 딸핀데? 또 반대인데? 한 대인데? 체이서? 먹었다.
<laughs> 재있어.
이걸, 이걸 시프트가?
<laughs> 수진이 계속 지켜보는 것 봐. <laughs> 죽었어.
동맥이 울부짖는다. 치급!
뭐해?
오, 울부짖었을 뿐이었다.
파이팅!
무엇을 영동군.
아, 웃겨.
울부짖긴 했는데 울부짖을 뿐이었다.
그렇게 우리 스텔라만 학살당했다.
<laughs>
미친, 미친놈 이거, 씨. 정신 나갔나?
공! 힘을 보여줘!
Big Bear.
믿어. 아, 안 나와. 안 나온다고.
아,
아, 드랙 하나가 너무 살렸네.
아깝다. 아깝게 샤도로 두명 죽었으면 잠깐만.
지금
혼자야, 혼자. 일 대일이야.
일 대일이야. 이길 수 있어.
저격 한 발, 저격 한 발.
잡기.
굴러서 앞으로.
죽었네.
팡팡팡.
내가
오! 잡기. 딱.
뭐지?
죽었다.
철거해. 그렇지.
어, 어?
오! 그렇지.
<laughs> 개웃기네.
머리 깨버렸네. 일어나, 일어나 먹어라. 너
그냥
토마스가 딜량 이 등인 거 보니 저희 망했어. <laughs>
감사합니다.
왜?
아이!
무릎 비치지 마요.
이건 너, 너, 너 찐찐박, 찐찐찐박 한 번 더 해야 된다, 너 이거. 안 돼, 이거.
친구.
이거 못 참아.
생각이 나거든.
이거, 이거 못 참아.
<laughs>